<laughs>
방문객.
네?
방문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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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Visitor.
Visitor,
Visitor.
visitor
Visitor.
visitor,
visitor visitor
Visitor.
Visitor.
There you go.
아유,
Visitor 아니야.
visitor,
Visitor.
Visitor.
visitor,
visitor
짧게 visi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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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very good.
Visitor.
Good job.
음,
근데 문제는 그 화면을 기억하잖아.
음,
뭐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화면을 기억해야지 확실히.
기억하지?
그 화면과 sentence가 같이 딱 내 머리에 딱 들어가거든.
그치. 그치. 그 대화 내용을 어, 그렇게 외우는 게 훨씬 나아.
음.
그 프로그램 한 번 더 봐. 이거 공부한 다음에 한 번, 한 일주 후나 나중에 한 번 더
음.
음, 한 번 더 봤어요.
봐. 음.
음.
그러면 또 내새겨져.
처음부터 쭉 한 번 봤어요. 두 번 더 봤어요.
Very good. Well.
아,
Well이라는 말은 여러 가지 또 사용이 있지.
음, 그러니까 이게 그때 그 문장을 썼어야 되는데, 음,
어. 웃긴 게 well이라는 말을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뭐
여기서는 이제 어, 음, 아, well,
음, 어,
well 뭐 그런 뜻
음, 어, 어, 음, 음,
자, 뭐, 자, 이런 뜻이지, 그냥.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well은 어떤 거지? 뭐 알고 있어?
잘,
그냥 우리는 잘이라고 알고 있어.
예를 들어서 문장을 얘기해봐.
you did well.
You did well. 너 진짜 잘했어.
한 거야? 한 거예요?
오케이?
한 거예요? 하고 있는 거예요?
하고 있어. You did well.
그래요?
어, 나 시험에 되게 잘 봤어. I did very well on the test.
좋겠다.
I speak Korean very well.
오!
그지? I speak English well. 그치? 잘하는 거.
I speak English.
근데 well, 그 우물도 well이라 그래.
아, 맞아.
음, 음,
그죠?
네, 맞아. Well.
어머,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만 외우면은
음.
어려워.
우물이라는 단어를 모르는 거야. 그지? 오늘의
사촌 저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
오늘은 어,
저 스티커 봐봐.
아, 스티커.
자기 옛날에 많이 받던 스티커야.
나 옛날에 받아보질 못했어.
아, 참 잘했어. 이런 거 받았어야 됐는데.
너무 부러운 거야. 내가 잘, 잘 받, 어, 받아봤자, 어, 보라색 참 잘했어.
도장, 도장. 보라색으로.
그거 하나 받아봤지. 사실 이런 스티커는 내가 받아본 적이 없어.
에? 왜 저래?
어? 그래서 내가 내 학생에게는 내가 꼭 스티커를 주리라.
이해가 안 되네.
다음엔 현우가 정리를 좀 깨끗하게 해.
아니, 근데 뭐.
음, 이거는 진짜 좋은 거야.
근데 외워오는 게 중요한 거지.
음.
음,
뭐, 그, 그, 근데 외우는 것도 중요한데 이 의미를 확실하게
쓰는 거야.
음.
내가 인식을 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지?
조금 더 여러 번 봐야 되겠다.
그래서 다음에 올 적에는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 이 단어 하나를 갖다가 삼촌한테 문장으로 한번 얘기해 줄 수 있는 그 정도로 한번, 음,
문장으로?
음, 음.
그 정도로 한번 해봐. 무슨 말인지 알지? 아, 근데 여태까지 이거 하면은 벌써
진짜 많이 한 거야.
엄청나게 한 거야.
어, 대, 대단, 대단하다고 생각했어.
음, 대단하다.
아닙니다. 제가 한 게 아니라 엄마가 시켜서.
Very proud of you.
음. 최소한 한
아.
자, Sam, thank you very much. 오늘 우리 아빠, 엄마 이렇게 참여했는데 어땠어요? 느낌이 어땠어요? 기분이 어땠어? 아빠 어, 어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영어? 잘하는 것 같아? 더 해야 되는 것 같아? 아니면 꽝이야? 어느 거야?
엄마보다 잘한다.
엄마보다 잘한다?
뭐지?
근데 엄마는 아예 그냥 발음 자체가 약간은 너무 이상해.
프롬, 프롬 나고도 몰랐어. 그래. 그래, 발, 발음이 전부는 아니니까, 근데, 그러면.
아, 엄마는 어쩔 수 없어.
어.
근데 발음이 한 90%는.
응.
거의 발음이 전문데.
솔직히 얘기해서 진짜 중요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가르쳐줘.
오케이. 엄마는 오늘 어땠어요?
어, 어, 재밌어, 재밌었어.
아빠랑 같이 재밌었어요?
응,
음, 느낀 점 재밌어 끝?
음.
엄마는 졸렸어요.
뭐 해줄 말
아, 근데 나는 정, 너무 유익했어. 아까 그 처음에 그 기본형을 외국인이 느꼈을 때 얼마나 어색한지를 나는 그런 거를 처음 알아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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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생각을 안 해봤지.
그래서 한국말, 한국 사람들이 영어, 영어찌개 뭐, eat, I eat, 뭐 이렇게 하면은, I eat 김치 그러면, 어?
응,
한국 미국 사람들은 맨날 김치를 먹는 건가?
음,
뭐, 뭐, 그, 아, 사실 그, 그런 동사들 빼먹고 약간씩 영어를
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딱 외국인이 왔을 때 난 먹는다 김치 하면은
하잖아. 어, 뭐 그렇게 얘기하는 거랑 마찬가지지.
그치, 응. 난 먹다.
어, 난 먹다. 뭐 이런 식으로.
난 김치를 먹다.
음, 음,
어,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지. 그러면, 오케이. <laughs> 뭐 그렇게 넘어가는 거겠지. 자, 아빠는 어땠어요? 소감.
아, 재밌었습니다.
음,
동영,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더 나, 재밌는 것 같고, 음, 그, 그래도 이렇게 설명을 쭉쭉쭉 해주시니까 속도감은 늦지만,
음, 음, 음. 속도감이 좀 있죠.
예, 근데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은 솔직히 나는 잘 못해요. 음, 설명은 학원 강사들은 진짜 설명을 잘해.
음, 음,
그래서 그 뭐지?
음,
그 EBS 방송이라든가 거기 들어가면 뭐 어마어마한 설명이 다 들어있어.
어마어마한 설명이 나오지.
어, 뭐 동사 뭐 동, 뭐 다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거를 지금은 볼 필요는 없어요, 현우는.
그럼 머리가 터지는 거죠 이제.
맞아, 맞아.
음.
그거 보게 되면
음, 필요 없지.
이제 영어가 싫어지는 거지.
너무 그게 어, 싫어지는 거지.
무섭고.
복잡해지고.
네, 그래서 나, 예, 그래서 나도 될 수 있으면 이거 설명을 안 하려고 그래요.
쓸데없는 문법만 외우게 되는 거지.
그래서 문장식으로 하려고 그러는데 오늘 조금 설명을 했는데.
음.
Okay, very good. Thank you everybody for uh, today.
감사합니다.
BNS 영어 BNS 영어 노트 SM
4회.
데디피.
Daddy Pig and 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감사합니다. Next time.
Bye bye.
Bye bye.